안녕하세요. 초보 가족 캠핑을 다니고 있는 돌돌캠퍼입니다. 이번 영상은 던킨 스토리지 박스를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던킨도너츠는 예쁘고 실용적인 캠핑 굿즈를 출시하기로 유명한데요. 이번에 브루클린웍스 브랜드와 던킨도너츠가 콜라보하여 던킨 스토리지 박스를 굿즈로 출시했습니다. 아이보리 컬러와 탄 컬러 두 가지를 출시했는데요. 저는 이 두 가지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모두 구매를 했습니다. 첫 오픈이라 저도 설레이는데요. 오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아이보리부터 오픈을 한번 해볼게요. 안에를 보니까 아이보리 컬러가 바로 나오고요. 위에는 이렇게 비닐로 덮여져 있습니다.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색이 정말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흰색이 아니라 아이보리 밀크 같은 느낌. 참 포근하고 예쁜 컬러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설명서에서 여는 방법과 만드는 방법도 잘 나와 있네요. 크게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박스를 들어보니 의외로 무게감이 있네요. 자, 그럼 열어볼까요? 먼저 상판에 양쪽에 있는 레버를 안쪽으로 밀어주시면 이렇게 위가 열리게 됩니다. 양쪽으로 열리죠? 그 다음 옆에 부분을 여는데요. 옆에 부분은 폴딩으로 돼 있어서 쭉쭉 펴주면 이렇게 잘 펴집니다. 그 다음 양쪽의 벽면을 내리고 하단부에 보면 결합 부위가 있어요. 그곳에 또각 소리가 날 정도로 하단과 바닥면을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얇은 플라스틱이라 약할 줄 알았는데 결합을 하니 견고하고 마감도 좋습니다. 이음새도 좋고요. 생각 이상으로 튼튼한 것 같아요. 그러면 뚜껑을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뚜껑을 닫으면은 한 번에 닫아지진 않고요. 이렇게 걸리는 이음새 부분이 있어요. 이 이음새 부분을 서로 교차해서 닫아 주셔야 됩니다. 좀 특이하죠? 그 다음 레버를 양쪽으로 밀어주시면 잠금이 되는 겁니다. 생각보다 튼튼해서 상판에 좀 무거운 거 올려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열기도 편하고요. 전체적으로 아이보리 컬러도 정말 예쁩니다. 너무 마음에 드네요. 잘 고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뭐죠? 뭐야 이거? 그래도 마음 다잡고서 리뷰를 다시 시작해봅니다. 이 박스에 대한 사이즈를 말씀드려 볼게요. 이게 이렇게 펼쳤을 때는 가로 세로가 360mm에 265mm고요. 높이는 280mm 정도 됩니다.
접었을 때는 가로 세로 360에 265mm에 높이 90mm가 됩니다. 용량은 20리터 정도 되고요. 이 안에 PT를 한번 넣어봐서 한번 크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1.5리터고 이렇게 세워서 넣었을 때 다 들어가진 않죠? 꼭지가 이렇게 남고요. 그리고 이것을 눕혔을 때 바닥에다 한번 넣어볼게요. 딱 맞게 들어가네요. 한 2개 정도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닥에 이렇게 2개가 들어가고요. 층을 세운다면은 총 6개 정도가 들어갈 수 있는 크기예요. 그래서 한번 캠핑을 가게 되면 2박 3일 정도일 때 PT가 한 6병 정도 생수가 필요하거든요. 그거에 비하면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텐트 안에 잡다한 물건을 이 박스 안에 넣으면 어느 정도 정리도 깔끔하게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이보리 박스는 여기까지 하고요. 탄색 박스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은 탄색인데요. 아이보리 컬러 박스가 좀 얼룩이 진 게 있어가지고 이 탄색은 좀 괜찮았으면 좋겠어요. 이게 설레임보다는 걱정이 먼저 많이 드네요. 이게 잘 나와야 되는데. 탄색도 너무 예쁘네요. 오, 컬러를 정말 잘 뽑아낸 것 같아요. 아이보리도 그렇고 이 탄색도 정말 컬러가 정말 예쁩니다. 캠퍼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컬러예요. 오, 일단 얼룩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확인 한번 해볼게요. 상판은 얼룩이 없는 것 같고 측면도 얼룩이 없네요. 다행입니다. 스크래치나 사인펜으로 그은 것처럼 그런 얼룩은 없어요. 탄색은 완벽합니다. 이거는 뽑기를 잘했네요. 진짜 다행입니다. <laughs> 색감도 아이보리 못지않게 탄색도 매력적이고 예쁩니다. 그럼 이것도 한번 펼쳐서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아이보리 박스와 똑같은 형식으로 개폐하고 또 양쪽에 벽을 세우는 방식으로 해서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옆에 벽을 붙일 때는 밑에 부분에 힘을 주셔야 돼요. 밑에 부분에 강하게 힘을 주시면 또각하면서 뭐가 푹 들어가는 느낌이 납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정확하게 결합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벽 부분을 정확하게 결합을 안 해주면은 이 박스를 들다가 벽 부분이 안으로 손과 함께 쑥 들어가 버려요. 그러면은 이게 흐느적거리면서 물건이 다 쏟을 수 있으니까 꼭 결합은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탄색도 전체적으로 마감이나 이음새가 참 좋고요. 특히나 컬러가 남성다운 마초 느낌의 밀리터리 느낌이 납니다. 실제 컬러는 우유와 섞인 연한 라떼 커피의 컬러와 유사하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마음에 드네요. 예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던킨 스토리지 박스에 콜라보를 한 브루클린 웍스라는 브랜드는 저도 인상 깊게 보는 캠핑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레트로적인 분위기에 심플하고 유니크한 캠핑 용품들로 눈길을 잡았고요. 컬러 또한 블랙, 카키, 베이지와 같이 감성적인 컬러로 더해져 세련되고 남성다운 마초적인 느낌을 내죠. 개성도 강하고 브랜드 컬러도 강해서 감성 캠퍼분들에게 핫한 브랜드이기도 해요. 저도 브루클린 웍스에서 캠핑 박스를 사려고 했는데 마침 이렇게 귀엽고 예쁜 던킨 굿즈가 나와서 너무 반가웠네요. 아이보리와 탄색 모두 매력적으로 예쁘게 잘 나왔고요. 뽑기 실패한 아이보리의 얼룩만 빼면 마음에 듭니다. 텐트에 잡다한 물건들과 과자들을 넣고 정리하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간단한 테이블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크기도 작아서 차량 적재에도 크게 부담을 느끼지 않을 것 같습니다. 또 아이보리 컬러는 아이보리 면 텐트 캠퍼분들에게 잘 어울릴 것 같고요. 탄색은 블랙 캠퍼분들이나 밀리터리 스타일의 감성 캠퍼분들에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지금은 예약 판매는 끝났고요. 현장 판매여서 던킨에서 10,000원 이상 구매 후 9,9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던킨 매장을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던킨 스토리지 박스 관련하여 관심 있으신 캠퍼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긴 시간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캠핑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초보가족 캠핑을 다니는 돌돌캠퍼였습니다. 감사합니다.